자, 멋진 포즈. 자, 출연진 네 분이. 네. 자, 이제 좌측 펴보겠습니다. 자, 좌측 펴보세요.
삼 퍼센트를 넘으면 어, 아까 아 이거 센데.
네. 예.
<laughs> 아까 수영 대회였는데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
네.
네.
아, 정말로요?
삼 퍼센트 이상 나오면 네.
예.
아니 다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네.
예.
아니면 저 혼자나 아니면 뭐 또 우리 주인공인 우식 씨와 함께.
혼자. 예. 네.
<laughs> 싫으세요?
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예.
예, 못 들어가죠.
<laughs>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어, 어디 들어갈까요? 뭐 한강 아니면 어디 뭐. 예.
어, 뭐 어느 데든 물이 있으면, 네, 찬물이 있으면 들어가겠습니다.
예. 찬물에는 무조건 들어가겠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
저희가 만약에 호구의 사랑이니까요.
네. 네.
사 퍼센트가 나오면 호경이가요.
예. 네. 네.
<laughs> 호경이랑 제가 씨제이 건물 앞에서 춤을 추겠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그, 예.
정말 호경이한테 얘기 안 한 거거든요.
네.
저 혼자 생각했는데 이제 남자분들이 물속에 들어간다고 하니까요.
예.
제 표정 봐.
예, 이수경 씨 지금 표정이 매우, 예, 매우 지금 뚱한 표정으로 바뀌었어요.
<laughs> 네.
네. 예.
호경이랑 제가 춤을 추겠습니다.
네. 예, 이수경 씨, 예, 지금 별로, 네.
아니요. 호경이 의상은 제가 준비하겠습니다.
아, 무슨 의상을 입히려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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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의상은 제가 준비하고요. 제 거는 제가 준비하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의상을 다 유이 씨가 준비하겠다.
네, 네, 네.
의상이 뭐 파격적인 건가?
댄서분들도 제가 준비하고요.
네.
제 것도 제가 준비하고요.
알겠습니다.
네.
예. 저 이수경 씨 지금 전혀 그렇죠. 우리 호구의 사랑을 이끌어갈 네 명의 주인공들입니다. 네. 자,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다시 한번. 네.